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연말맞이 하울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미쳤어 미쳤어. 헉, 진짜 너무 이쁘지 않아요? 짜라란! 로얄 볼이라는 컬러가 있는데 이게 되게 네 번째 보여드릴 제품은 화장을 했으니까 화장을 지워야겠죠? <laughs> 얼마 전에 샀는데 이거는 이제 연말이라서 요즘 뭐 세포라나 얼타에서 되게 세일을 많이 해요. 근데 얼타에 되게 막 십이 일 동안 이렇게 이벤트처럼 세일하는 게 많은데 그 세일 중에 제가 원래 이 크리니크 아이랑 리무버를 쓰는데 이거를 반값에 팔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여러 개를 쟁이려다가 일단 하나만 쟁여놨습니다. 제가 메이크업 지울 때 사용하는 리무버는 이거. 웬만한 안 지워진다는 마스카라도 다 잘 지워지는 리무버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제품은 짠! 바로 포레오 루나 쓰리입니다. 제가 이거를 어, 루나 투 있을 때부터 작년에 미국에 왔을 때부터 굉장히 사서 써, 써보고 싶었는데 가격이 엄청 비싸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클렌저 갖고 있는 게 크리니크 브러쉬 클렌저 갖고 있는데 그게 좀 굉장히 자극적이에요. 그래서 엄청 각질이 많다고 생각하거나 아니면 화장을 진짜 진하게 했을 때 그런 때 사용을 해주는데 일단 이 루나 쓰리를 샀어요. 근데 요즘 유튜버들 막 다른 분들 영상 보면은 이 광고 영상이 엄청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다른 사람들 보는 그거 그리고 대부분 루나 미니 투 광고 영상이 되게 많았는데 어, 저는 미니보다는 이렇게 제가 솔을 그, 고를 수 있는, 저는 이거 센시티브용으로 어, 골라서 이렇게 다 촘촘한 브러쉬로 돼 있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원래 투보다 이 bristle도 더 길어지고 더 이 면적도 커졌고 한데 근데 이거 진짜 너무 부드럽더라고요. 그리고 뒤에 마사지 하는 기능이 있는데 이렇게 키면 불이 들어오죠? 그 다음에 소리가 들리시죠? 근데 이거의 가장 큰 단점은 다른 거 이렇게 클렌징 키고 끄는 거는 이 뒤에 on off 버튼으로 누르면 되는데 어, 나머지 그냥 다른 이 끄고 키는 클렌저를 시작하고 끝내는 거 말고는 모든 걸 다 핸드폰의 앱에 들어가서 연동을 해갖고 해야 돼요. 그래서 강도를 줄이거나 높이고 싶어도 앱을 연동해야 되고, 저는 이 마사지도 쓰고 싶었는데 마사지도 하려면은 무조건 앱을 무조건 켜야 돼요. 그리고 그 앱이랑 연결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꽤 걸려요. 바로 이렇게 띡 하면 그냥 블루투스 헤드폰 연결하는 것처럼 바로 이렇게 딱 되는 게 아니라 좀 시간도 좀 걸리고, 포레오에서 말하는 거는 투보다 쓰리에서 이렇게 더 마사지 그런 티소닉 그 진동이 더 업그레이드 돼서 막 네 종류가 있거든요. 막 목 관리, 눈 관리, 막 턱, 여기 V라인 관리 이런 게 있는데 그런 걸 다 하려면 앱을 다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써서 너무너무 좋았는데 진짜 딱 첫날이랑 둘째 날에는 앱 연결해서 이걸 열심히 썼는데 너무 귀찮더라고요. 제 잘 준비해요 영상을 보시면은 어, 아시겠지만 저는 거기서도 제가 제 기초 이렇게 화장을 하거나 머리를 말릴 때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앱이랑 연동을 하니까 핸드폰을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클렌징하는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짠! 이 포레오 사용해서 클렌징하는 거 보여드리려고 카메라 켜봤는데 일단 지금 화장하고 있으니까 어, 아이 리무버랑 립 닦고 그냥 클렌징 워터로 간단하게 일 차 세안하고 올게요. 일단 머리를 묶고 화장을 지웁시다. 지금 하울 영상에서 나오는 아이 리무버로 먼저 눈화장을 지워줄게요. 그렇게 진하지는 않은데 그래도 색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일단 한 번에 안 문지르고 이렇게 바로 묻혀서 좀 눌러줍니다. 싹 지워졌습니다. 눈썹도 지우고 이렇게 클렌징 워터는 바이오더마 센시비오. 이거 펌핑용이 더 편한 것 같아서 새로 나왔을 때 한국에서 사왔는데 펌핑용 생각보다 조금 별로인 것 같아요. 오늘은 블러셔 하고 컨실러 대신에 그냥 쿠션으로 눈 밑에랑 코만 이렇게 살짝 커버했었거든요. 이렇게 화장을 지우고 일단 화장 일 차 세안은 다, 일 차 클렌징은 다 했고 이제 폼 클렌저 묻혀서 이거 포레오 사용해서 할 건데 원래는 이렇게 화장 지우고 샤워하면서 저는 안에 이제 샤워하고 머리 트리트먼트 올려놓고 원래 얼굴을 씻는데 이거 보여드릴 거니까 씻고 들어가서 샤워를 할 거예요. 일단 예전에 처음에 이거 쓸 때는 얼굴에 먼저 다 거품 내서 다 묻히고 난 다음에 기계를 썼었는데 그렇게 안 해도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바로 클렌징 폼 짜서 누르면 이렇게 대기불이 들어와요. 그래서 대기불이 반짝이면 저는 그 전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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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살짝 얼굴에 다 묻혀놓고 한 번 더 누르면 이제 시작돼요. 그럼 이마부터 저는 시작합니다. 손에 힘은 최대한 안 주고요. 그냥 이렇게 굴려주면서 지금 잠깐 멈췄었죠? 그럼 다른 데에 이제 넘어가란 뜻이거든요. 이렇게 세 번 진동이 오면 끝나요. 근데 이게 어플을 보면은 요즘 예전에는 포레오 투만 이렇게 광고, 유튜브 광고가 많았는데 올해가 되면서 쓰리 광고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렇게 보면은 포레오 앱이 있어요. 근데 유튜버분들 말씀하시는 거 보면은 이거 되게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하면은 근데 사실 저는 이거 앱 연동해서 하는 거 되게 귀찮거든요. 굳이 라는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켜져 있는 상태에서 원래 블루투스를 연결을 해야 돼요. 근데 얼굴을 빨랑 씻어야 될 것 같은데 먼저 씻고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기계에 있는 것도 씻을게요. 이렇게 클렌징을 다 하고 왔어요. 좀 더워갖고 얼굴이 아직 조금 빨간데 아까 못한 설명을 마저 하면은 이렇게 보면은 이게 대기 상태로 돼 있고 블루투스랑 위치를 키면은 이렇게 연동이 돼요. 그럼 여기에서 내가 클렌징을 하고 싶은 시간이랑 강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 그래서 기본으로 원래 육십 초인가 세팅이 돼 있는데 저는 구십이 초? 이렇게 구십이 초로 세팅을 해놨고 강도는 이게 십육 단계까지 올릴 수 있고 이렇게 직접 시작해보기 누르면은 느낄 수 있거든요.
이게 지금 팔 단계? 처음 이 단계였고 소리가 엄청 세죠? 이게 십육 단계예요. 그래서 저는 원래 처음에는 일 단계 하다가 일 단계보다는 조금 높여도 될 것 같아서 이 단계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중지할 수 있고, 어, 다들 아시다시피 이거는 완전한 waterproof고요. 그래서 여기 충전 코드, 그냥 기계 전체 자체가 물에 다 들어가도 상관없고, 여기 보면은 마사지 관리로 가기가 있어요. 이거는 제가 샤워를 하고 나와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샤워를 하고 나왔고 포레오 앱을 켜고 있어요. 지금 연결이 된 거거든요. 근데 마사지 이렇게 하면은 눈가 관리, neck 주변 관리, V라인 관리, 입 주변 관리가 있어요. 네 가지가 있는데 저는 짧은 거 두 개를 해볼게요. 일단 눈가 관리 해서 요 밑에 트리트먼트 시작 누르면은
Start by placing Luna three on each part of the eye contour for two seconds at a time.
끝! 이렇게 일 분씩 양쪽으로 할 수 있고 입 주변 관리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여기에 아까 처음에 나온 것처럼 이렇게 instruction을 처음에 계속 말해줘요. 시작을 하면은. 근데 저는 너무 시끄러워갖고 그냥 화면 보면서 소리 끄고 따라합니다. 입 주변 해볼게요.
Start by placing Luna three in the middle of the chin and pressing down. Then move the device to the corner of the mouth and then to the top of the mouth and back in reverse around the mouth. Next, gently glide Luna three from the bottom of your chin upwards along your jaw.
이렇게 하는 위치에 따라서 진동이 달라져요.
끝! 이런 식으로 마사지를 하려면은 이렇게 연동을 해서 하면은 됩니다. 다 끝나면은 이렇게 다시 대기로 돌아오는데 꾹 눌러서 꺼주고 여기 이렇게 묻은 거는 이제 미지근한 물로 한번 씻어주면 돼요. 그러면 어, 포레오 사용기 끝! 하지만 이거 그냥 다른 그런 유튜버들 하는 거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저는 이거 내돈내산이잖아요. <laughs> 내 돈 주고 내가 산 물건이니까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어, 일단 좋은 거는 그런 볼에 조금이라도 있던 각질이 완전히 어, 거의 생기질 않아요. 이걸 쓰고 나서. 그리고 너무 부드러워서 매일매일 사용해도 아침, 저녁으로, 저는 뭐 대부분 저녁에만 사용하지만 매일매일 사용해도 전혀 부담감이 없고, 일단 블랙헤드, 여기에 있는 블랙헤드가 맨날 쓰니까 진짜 사라지더라고요. 이렇게 짜내지 않고 블랙헤드가 없어지는 걸 보고 이게 진짜 물건이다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저는 미니보다는 본품에 이렇게 브러쉬를 선택하는 게 더 좋은 것 같다고 음, 제 의견은 그렇습니다. <laughs> 이렇게 하면 얼굴에 관련된 화장품과 어, 이런 스마트 기기까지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제가 보여드릴 제품은 옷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옷 하울은 처음이라 <laughs> 룰루레몬에서 스포츠 브라를 하나 샀어요. 짠! 이거 샀는데 이거는 세일을 하나도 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오 번가에 룰루레몬이 원래 있던 자리에서 건너편으로 이사를 가, 가서 더 크게 오픈을 했는데 거기는 세일하는 제품도 못 봤거든요. 다 그냥 신제품? 아니면은 그냥 원래 있던 제품들인데 그냥 제가 스포츠 브라가 필요해서 구경하다가 이거 샀어요. 근데 굉장히 시원해 보이고 입어보니까 뭔가 피부도 하얘 보이고 해서 이 제품을 샀습니다. 룰루레몬 비싸지만 이건 이쁘고 편해서 일단 이걸 샀고요. 그리고 보여드릴 제품은 짠! 이렇게 보면 이렇게 호피무늬 어, 코듀로이 소재 미니스커트? 치마? 미니스커트까지는 아닌, 아닌가? 이 스커트를 샀어요. 어, 보면 되게 이쁘죠?
이렇게 코듀로이 골든 소재로 된 갈색 호피무늬 치마고요. 이거는 옛날에 봤을 때 이거를 되게 사고 싶었는데 사이즈가 너무 애매해서 사 사이즈를 입었는데 그게 맞고 그게 좀 딱 맞아서 육을 살랬더니 육은 또 너무 큰 거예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계속 고민하다가 안 샀는데 그냥 앤아더스토리즈에서 이십 퍼센트 세일을 하더라고요, 블프 때. 그래서 그냥 이렇게 했습니다. 아직 태그를 안 뗐지만 어, 모델이 입고 있는 컷을 여기다 한번 넣어볼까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발 두 켤레가 남았는데 어, 둘 다 하나는 레인부츠, 하나는 thigh high boots를 샀어요. 제가 thigh high boots는 하나도 없었는데 어, 한번 신어보고 싶어서 메이시스에서 블랙 프라이데이 때 get을 했습니다. 신발은 짠! 나인웨스트 제품을 샀고요. 이렇게 두 가지 제품 중에 고민을 하다가 그냥 제, 하나는 더 굽이 특이하게 생기고 여기가 더 주름이 많이 진 그런 제품이었는데 그거는 thigh high인 줄 알았는데 막상 신어보니까 무릎 살짝 밑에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더 캐주얼하게 제가 더 자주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고민하다가 편한 걸 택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 뒤에 이렇게 밴딩 처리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그렇게 질이 엄청 좋아 보이는 그런 세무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밑에는 가죽으로 돼 있고 신은 걸 한번 보여드릴까요? 바지가 검은색이라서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어, 카메라랑 방 뭔가 이런 혼자서 전체 <laughs> 컷을 찍기가 굉장히 힘드네요. 그래서 이렇게 thigh high 부츠를 신어봤고요. 근데 어, 제가 생각했던 thigh high 부츠는 굉장히 약간 신고 벗기 힘들 것 같았는데 이거는 그냥 아 그리고 이 안에는 또 약간 이런? 이런 식으로 되게 잘 움직이는 그런 이게 무슨 재질인지 모르겠는데 여튼 신고 벗기 굉장히 편했다. 그래서 이거를 빨랑 신고 싶었는데 요즘 뉴욕에 계속 비랑 눈이 와서 어, 신고 싶은데 못 신고 있, 있는 그런 슬픈 소식이고요. 그리고 어제 엄마랑 또 어, nordstrom rack을 어제 갔는데 엄마랑 저랑 또 레인부츠를 사는 <laughs> 그런 어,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laughs> 아울렛이다 보니까 박스가 여기를 다 뜯어서 팔더라고요. 그래서 제대로 된 박스는 아니고 hunter 제품을 샀는데 제가 또 영국에서 공부를 했잖아요. 그래서 헌터를 굉장히 애정하는데 레인부츠는 제가 hunter 모양 다 다른 걸로 세 종류가 있거든요. 그래서 완전 그냥 오리지널 롱부츠, 그 다음에 한 mid? 종아리 좀 위로 올라오는 부츠, 그 다음에 힐 뒤에 굽이 많은 발목 부츠까지 있는데 이 숏 부츠는 처음이에요. 근데 헉, 이거 너무 카메라에도 너무 이쁘게 나와. 이 색깔 진짜 이쁘지 않나요? 뭔가 고급진 진한 쥐색 같은 회색? 근데 제가 약간 겨울옷이 다 이런 회색? 아니면 진회색? 블랙 이렇게 무채색의 옷들만 있거든요, 거의. 근데 그런 옷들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이런 숏부츠를 샀습니다. 근데 지-, 이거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안에 이렇게 hunter 이런 비닐백도 들어있고요. 이것도 한번 신어서 보여드릴게요. 어, 뉴욕은 겨울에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지금 부츠를, 레인부츠를 사도 많이 신을 수 있어요. 그래서 레인부츠를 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잡화 두 가지가 있는데 짜란! 짜란! <laughs> 어제 nordstrom rack에서 계산대 서 있는데 여기 미국은 그런 게 굉장히 잘 돼 있잖아요. 계산대에 가면서 뭐라도 하나 더 돈을 더 쓰게 하는. 거기서 이렇게 호갱이 되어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이 귀여운 조그만한 벨벳이랑 막 spangle, 이런 반짝이, 또 제가 가지고 있는 옷들과 이 방금 보여드린 레인부츠와도 굉장히 뭔가 잘 어울리는 이 다섯 개의 scrunchie 세트랑 그리고 지금 손톱에 바르고 있는 이 하트 글리터 네일을 샀습니다. 뭔가 holiday에 어울리는 것 같아서 원래 되게 French 느낌으로, French 네일 느낌으로 뭔가 가운데 손가락에 한 것처럼 이렇게 French 느낌으로 이렇게 또도도독 앞부분만 이렇게 하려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뭐 왔다 갔다 하게 됐어요. 근데 귀여운 것 같아요. 그래서 holiday 네일 하려고 네일 락커도 하나 샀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번 블랙 프라이데이랑 사이버 먼데이 연말맞이 어, 득템한 쇼핑 물건들을 보여드렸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제가 득템을 잘 해갖고 온 것 같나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실 때 가장 어, 잘 득템했다? 아니면 나도 갖고 싶다? 라고 하는 그런 제품들이 있으셨나요? <laughs> 연말에 미국에서는 세일을 굉장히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돈을 이제 그만 써야 하는데 사람이라는 게 뭔가 자기 전에 이렇게 핸드폰 보면서 오늘은 또 뭐가 있나, 뭐가 세일이 또 들어갔나 이렇게 구경하면서 자는 그런 낙으로 뭔가 잠이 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저는 또 다른 영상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그러면은 가시기 전에 제 채널 구독, 이 영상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알림 설정도 켜주세요. 그러면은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행복한 연말 보내세요. Happy Holidays!